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친구들, 이번 주는 선생님들이 특별 게스트로 큐티를 진행해 주실 거예요. 저는 유년부 부장 이진아 선생님입니다. 새로 시작하는 십일월도 우리 친구들 큐티 열심히 합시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 월요일이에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주님 만나고 싶어요. 말씀을 통해 이 시간 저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십일월 이일 월요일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돕겠습니다. 말씀을 읽기 전에 어, 아래에 나오는 그림을 먼저 한번 볼게요. 그림의 왕이 나오는데 이 왕의 이름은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솔로몬 왕이에요. 솔로몬 왕이 편지를 읽고 있네요. 이 편지의 내용이 어, 아직 우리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지만 그림을 보면 좀 힌트가 될 것 같아요. 뗏목이 나오고 어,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의 이름은 후람이에요. 후람이라는 사람이 나오네요. 아, 뗏목과 후람 잘 기억하면서 우리 말씀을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 세 번 읽기를 할 건데 맨 처음 한 번 읽기에 체크하고 편지를 읽는 솔로몬의 마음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우리가 솔로몬의 마음을 생각해 보려면 음, 이 상황을 조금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려고 해요. 근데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부족한 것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부족한 것들을 도와줄 어, 사람으로 히람에게 어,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람 왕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에 대한 답장이 온 거예요. 자, 뭐라고 써 있을까? 그 솔로몬의 마음은 어떨까요? 내 요청을 들어줬을까? 안 들어줬을까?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솔로몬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자 두로의 히람 왕이 솔로몬에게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솔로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히람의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이여, 당신에게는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수 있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후람이라는 지혜로운 기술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후람의 어머니는 단 사람이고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후람은 금과 은과 놋과 쇠 그리고 돌과 나무를 다루는 일에 익숙하고 자주색 실과 빨간색 실과 파란색 실과 모시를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할 줄 압니다. 그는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왕의 기술자들과 왕의 아버지 다윗의 기술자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내 종들에게 밀과 보리 그리고 기름과 포도주를 보내주십시오. 레바논에서 왕이 필요한 만큼 나무를 베어 뗏목으로 엮어서 바다에 띄워 욥바까지 보내겠습니다. 욥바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왕이 나르십시오. 자, 우리 편지에서 헉, 뭐라 그랬죠? 어, 히람이 솔로몬의 도움을 요청을 어, 도와주겠다라는 답장을 보냈어요. 자, 솔로몬의 마음이 어땠을까? 어, 기뻤겠죠. 자, 우리 두 번 읽기 한번 해볼게요. 찬양합니다의 동그라미, 두로왕 히람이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에는 밑줄을 그어보세요. 자, 우리 읽으면서 찬양합니다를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자 두로의 히람 왕이 음, 세 번째, 세 번째 줄에 찬양합니다 찾았어요. 찬양합니다에 동그라미 표하고 두로의 왕 히람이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 하나님을 뭐라고 찬양했을까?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은 어, 그 앞에 나오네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자, 밑줄 그었죠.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후람을 찾아서 네모표를 하고 후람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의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자, 아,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잘 봐야 되는 게 히람과 후람은 다른 사람이에요. 히람은 누구죠? 두로의 왕. 히람은 왕이고 후람은 히람이 보낸 기술자. 후람. 우리가 지금 찾아볼 사람은 후람이에요. 자, 우리 찾아봅시다. 십삼 절에 아, 후람. 당신에게 후람이라는 지혜로운 기술자. 첫 번째 네모. 그다음에 아, 십사 절에도 나오네요. 후람의 어머니는 단 사람이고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아, 그 다음에 후람 또 나왔죠. 네모. 후람은 금과 은과 놋과 쇠. 자, 이렇게 후람이 몇 번 나왔어요? 선생님 세 번 찾았어요. 세 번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는 후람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의 물결선을 그어보세요. 자, 후람 뒤에 나오는 문장에다 물결선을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지혜로운 기술자, 또 어머니, 또 아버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그 다음은 어, 후람이 금과 은과 놋과 쇠, 돌과 나무를 다루는 일에 익숙하고 자주색, 빨간색, 파란색 모시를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합니다. 또 그 다음 문장까지 하면 되겠네. 그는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안다면 정말 후람은 어, 기술이 아주 좋은 기술자였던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물결 모양 했죠. 자, 이제 세 번 읽기. 세 번 읽기에 체크하고 우리 한번 적어볼게요. 두로왕 히람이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찬양했나요? 우리 아까 찬양합니다 동그라미하고 밑줄 그은 내용을 쓰면 되겠네요. 어떤 하나님이라고 찬양했을까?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자, 그 다음에 후람은 어떤 일을 잘하는 사람인가요? 자, 후람은 잘하는 게 많아가지고 적을 게 많을 것 같아. 우리 십사 절 후람에 대한 우리 설명의 물결 모양을 했죠. 자, 후람은 어떤 일을 잘하는 사람일까요? 금, 은, 놋, 쇠, 돌, 나무를 다루는 일에 익숙하고 또 자주색, 빨간색, 파란색 실과 모시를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할 줄 압니다. 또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 우리 후람은 어, 잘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적을 게 많아요. 그죠? 아직 다 못 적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금과 은과 녹과 새, 돌, 나무도 잘 다루고 또 자주 빨간, 파란 실과 모시를 다룰 줄 알고 조각도 잘한대요. 그리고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기술이 좋은 후람을 누가 히람왕이 솔로몬에게 보내주었어요. 자, 우리 다 적었죠? 이제 말씀을 이해해요. 같이 보겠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자기 나름으로 성전 지을 준비를 다 해놓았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아버지의 친구인 두로왕 히람에게 성전을 짓는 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어요. 히람은 기꺼이 돕겠다고 편지를 보냈어요. 히람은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백향목뿐만 아니라 무엇이든 멋지게 만드는 기술자 후람도 보내겠다고 약속했어요. 자, 우리 아까 그림 생각나죠? 이 뗏목이 백향목, 나무 백향목과 뭐를 보내주겠다고? 기술자 후람을 보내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다윗이 준비해 놓은 많은 재료들과 히람이 보낸 나무와 기술자 후람이 있으니 이제는 마음을 모아서 성전을 짓기만 하면 돼요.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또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전 일을, 성전 짓는 일을 할 때 솔로몬을 도와주었던 히람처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히람 같은 사람을 보내주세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을 준비해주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어, 히람처럼 나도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으로 사용하시기도 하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어떻게 해야 될까? 누가 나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돕겠습니다. 이렇게 기꺼이 도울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실천해요. 한번 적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 성전을 지으려는 솔로몬을 도와주었던 히람처럼 친구나 가족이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우리 실천해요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어요. 성전을 지으려는 솔로몬을 도와주었던 하람처, 히람처럼 친구나 가족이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는 어, 누군가 나에게 뭔가 도움을 요청한다면 어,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고 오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솔로몬을 도와주었던 히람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돕는 사람을 준비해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임을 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또한 하나님께서 어, 나를 돕는 자로 사용하실 때 불평하지 아니하고 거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제가 돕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내일 만나요.